특히 뷰티 쪽 애들은 맨날 그런.
이 행사장에 와서 있습니다.
쭈구리, 쭈구리가
쭈구리 쭈구리. 아, 진짜 웃기다.
자존감이 낮아졌다.
자존심. <laughs> 이쁜 사람도 너무 많고.
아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간단하게 저희 항공사 소개 말씀드리고.
우리 다 같이 소망을 담아서 외치도록 해볼까요? 자, 시작! Let's draw! 네, the winner is 임요희. 임요희 계신가요?
안 계셔?
안 계시면 패스합니다. 임요희 계신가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가시고요. Thank you. 자, 그럼 저희가 이제 flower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윤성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웃겨.
나 지금 하나 더 있는데.
와. 이나야, 너 여기 살림 장만하러 왔어? <laughs>
나 진짜 너무 황당.
아, 진짜. 이거 울산 들고 갈 거야? 저희는 이거 끝나고 나왔는데 선물을 받았어요. 엄청 많이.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laughs> 항공권 당첨 안 돼가지고.
항공권 빼고 다 됐어.
그래도 맛있게 먹고 여튼 재밌게 놀고 종로에서 이나랑 놀았습니다. 안녕. 어떻게 들고 가냐? 내가 울산으로 다음에 봐.
다음에 봐요.
맞아. 지금 집에 도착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많은 선물을 받아가지고 지금 왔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방금 종로에서 오늘 제가 행사 다녀왔잖아요. 거기 다녀와서 선물을 진짜 엄청 많이 받았어요. 이거랑 아이고 이것까지 받아왔는데요. <laughs> 거기 추첨 중에서 항공권도 있었고 항공권 리조트 이런 것도 있었는데 저는 아쉽게도 이런 운이 없어가지고 이 간식만 당첨이 됐어요. 이번에 열어볼게요. 뭐가 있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일단 유명한 바나나칩 이거 맛있는데 이거랑 이게 뭘까? 근데 이게 좀 맛있다고 거기서 설명을 해주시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망고, 건망고랑 이게 뭐야? 이게 뭘까요? 피아야? 오리지널? 이게 뭘까? 저도 이건 모르겠어요. 이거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선물 받은 거라서 다음에 먹어보고. 와! 유심칩이 있어요. 대박 사건. 여행 가야겠네. 에이, 이거 뭐야? 트래블 키트. 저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아, 보조 배터리. 저 안 그래도 보조 배터리가 없었는데. 와, 딱이다. 이거 다 들어있어. 와, 좋아요. 보조 배터리도 받았고 이것도 세부퍼시픽 항공에서 챙겨주셨어요. 이게 뭔지 저도 모르는데. 어잉? 세부퍼시픽 인형 엄청 귀여워. 세부퍼시픽 인형이에요. 제 머리맡에 놓고 자야겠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리고 이거는 파우치? 이거 여행용으로 그 파우치 주셨네요. 귀여워. 색깔이 너무 예쁘네. 이거 세부퍼시픽 색깔이 너무 예뻐요. 제가 하늘색 좋아하는데 하늘색, 파랑색 약간 이런 거여서 너무 좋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